자, 일단은 측면 이 라인 보게 되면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래서 지금 자, 이 라인의 느낌 자체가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가벼워지는 부분과 무겁게 빠지는 부분들이 자, 이렇게 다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자, 표면 쪽에 자, 백 쪽에 뭉친 라인 아래쪽으로 내려서 자, 이 뭉친 라인부터 pointing으로 end line의 end thinning부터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무거운 거 보이죠?
네.
End thinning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뭉치는 느낌들이 자, 많이 없어집니다.
더요.
쇼컷도 마찬가지 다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자, 내가 뒤로 당겼으니까 뒤로 당긴 만큼 direction을 주고, 그 다음에 뭐 걸리적거리면 자, 나눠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좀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나오고, 자, 두 개 나눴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뒤로 당겨서 무거워진 부분들을 제거, 뒤로 당겨서 무거워지는 부분들이 있으면 제거하고, 없으면 놔두고, 얘도 자, 이렇게 제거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거하는데 앞에 층이 났으니까 좀 경쾌해졌을 겁니다. 앞으로 당겨서 이 부분 제거합니다. 그 다음 들어서 층을 냈으니까 들어 올려서 튀어나온 걸 제거해요. 그 다음 뒤로 당겨서 층을 냈으니까 뒤로 당겨서 무거운 것만 이렇게 제거합니다. 이미 질감이 한번 들어갔던 거라 좀 경쾌하지만, 그래서 첫 번째 pointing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
Pointing만 들어가도 아주 부드러운 느낌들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 지난번과 똑같이 top section 나누고 front와 parietal section에 모량을 제거합니다. 자, inner 그라데이션 볼륨을 살려준다. 자, inner layer 볼륨을 죽여준다. 앞쪽에 front에 뭉치는 부분들까지 제거해준다. 자, 그럼 two section 나눠서 자, 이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튀어나와요. 여기는 그냥 thinning으로 제거하겠습니다. 자, occipital 부분과 temporal 부분, temporal 쪽에서는 라인만 좀 주의하면 되고, 자, occipital 부분은 전체적으로 모발이 두상이 생김새에 따라서 많이 뭉치니까, 자, 이 부분 layer, layer, layer. 손이 이렇게 들어가죠. 자, 라인 쪽은, hemline 쪽은 너무 건드리지 말고, 사이드 라인도 약 중간 정도 느낌만. 그쪽에 이 부분에 들어가고, 구렛나루만 다시 붙잡아서 그런 느낌으로 한 번만 집어준다. 자, 나머지 nape zone 같은 경우는 자, 볼륨이 많기 때문에 그냥 들어서 layer로 세워서 좀 제거를 많이 해준다. 세워서 자, 이 부분이 둔탁했던 게 굉장히 가벼워질 겁니다. 그러면 inner thinning과 끝쪽에 end thinning이 끝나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해줘야 되는 것은, 자, 요건 이제 감성적인 표현 부분이에요. 좀 더 가볍게, 좀 더 둔탁하지 않게 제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nape 쪽에 조금 무겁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의 기준으로 해서 조금 더 제거합니다.
물론 자, 일반 가위는 안 되고, 자, 지금 쓰고 있는 건 스트로크 가위예요. 자, 물면서 그냥 다듬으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위에서 쳐내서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자, 그래서 자, 위에 볼륨을 죽이면서 좀 슬림한 느낌으로 제거해 줍니다. 자, 이런 부분이 여기가 가장 처리를 잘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귀 뒤쪽에. 왜냐하면 귀로 넘겼을 때 가장 뭉치는 부분이 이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각보다 숱을 많이 제거해 줘야 되고요. 자, 경우에 따라서 라인 thinning까지 들어갑니다. 자, slicing을 이용해서 자, over thinning에 over thinning으로 자, 볼륨도 죽이고, 자, 레이어를 조금씩 주면서 조금 더 얇게 얇게 빠져지게 작업합니다.
음.
어디까지? 자, 이 two section 라인까지는 이렇게 해서 뒤로 넘어가는 부분의 위치에서 볼륨을 조금씩 더 줄여줄 필요가 있다. 자, 다음 temporal 부분. 자, 여기도 생각보다 뭉치는 라인들이 많아. 숱은 적은데, 자, 구렛나루, 그러니까 라인 자체가 길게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 더 경쾌하게 표현하기가 힘든 부분이 오히려 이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뒤로 넘겼을 때 많이 겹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 생각보다 둔탁한 느낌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제거해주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 그리고 귀 뒤로 넘겼을 때 앞쪽으로 잘 흐름이 가기 위해서 이렇게 사이드 thinning으로 작업해줘도 됩니다.
네.
넘어갔을 때 앞쪽으로 이제 감싸는 느낌이 조금 들어가기 위해서 사이드 thinning도 많이 들어간다 하시면 됩니다. 귀가 작기 때문에 잘 걸리질 않지만 대체 이런 실루엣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 요 위쪽은 자, 자, 빠르게 질감 넣을 겁니다. 그래서 약간 세로에 가까운 사선으로 자, slicing 기법을 이용해서 자, 모속감만 만들어 주고요. 아무래도 끝쪽에 질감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조금 더 잘게 잘게 쪼개서 모속감만 조금 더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리감을 주면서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넘어가기 위해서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부분에 뒤로 밀어주면서 방향을 잡고 자, 이렇게 감싸지게 또 라인을 잡습니다. 이제 숱이 많이 제거되어 있기 때문에 잘리는 게 별로 없어요. 이렇게 제거가 되면 자, 전체적으로 베이스 컷이 이제 질감까지 완성이 됐는데, 생각보다 자, 뒤로 넘겼을 때 이런 라인들이 뭉치니까 이 부분이 무거워요. 숱을 많이 쳤다 해도. 자, 이렇게 세워서 치거나 아니면 자, 틴닝으로 자, 찝어서 그대로 자, 이렇게 자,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틴닝으로 찝어도 됩니다. 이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틴닝이 있으니까 자, 내 틴닝에 맞춰서 찝어내던가 자, 또 베어내던가 자, 적절하게 들어가면 되고요. 자, 그러면 베이스까지 완성이 돼 있고, 자, 일단 광택 에센스 뿌리고 좀 과하게 뿌릴 거예요. 물론 손님 머리는 그렇게 과하게 안 뿌려도 되지만. 그 다음에 스타일링 빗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넘어가는 흐름을 한번 봅니다. 그 다음에 그라로 들어갔기 때문에 특히 얼굴 주변의 머리가 자, 많이 없기 때문에 얼굴 주변에는 조금 자, 이 공간 자체가 조금 시원하게 보입니다. 이렇게요. 자, 그다음에 앞머리는 자, 리프 컷 느낌처럼 자, 뒤쪽으로 이렇게 넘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귀 뒤로 꽂아지고 뒤에서 올라오는 느낌, 그 다음에 자, 볼륨 위치. 자, 일단 숱을 치고 자, 드라이가 들어가니까 볼륨 자체가 조금 점핑이 많이 되죠. 느낌 자체가. 그래서 생각보다는 자, 무거워져도 된다.
nape의 지금 느낌에서 이거는 스프레이로 볼륨선을 표현을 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표현을 했죠. 앞머리 올려주는 느낌으로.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겠죠. 그게 생각보다 45도 보브인데 쇼커처럼 나와요. 숱을 많이 치고, 자, 근데 밑에 부분을 층을 많이 내버리면 이게 얼마나 더 가벼워지겠어요. 그죠? 자, 각도상은 선생님 저 정도 느낌이 조금 더 잘 맞아요. 짧은 길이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거지만, 그 다음에 지금 이것은 쇼커처럼 스타일링 해놨지만 실제 나이가 드신 분들은 자, top에서 뒤쪽으로 많이 넘기기 때문에 앞으로 내려오는 양이 별로 없어. 그래서 사모님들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볼륨을 자, 뒤로 넘겨서 드라이를 세게 넣어주게 되면 자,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될 수 있고요. 앞머리가 지금 긴 느낌하고 측면에서 봤을 때 중요한 건 넘어갔을 때의 자, 코선이나 그 다음 넘길 때 느낌 한번 보세요. 자, 넘어가시게 되면 자, 약간 코선 옆쪽부터 넘어가는 흐름이 잡히기 때문에 자, 코가 되게 오똑해 보여요. 코가 되게 오똑해 보이고, 그러니까 리버스 느낌으로 들어가는 뱅 자체는 자, 이목구비가 굉장히 또렷해 보입니다. 얼굴을 드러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자, 볼 면적이나 얼굴 면적이 더 많이 드러나요. 그라로, 이게 그라로 앞머리 층을 내면 이렇게 됩니다. 레이어는 좀 가려지는 부분이 많아요. 앞에, 물론 앞쪽엔 좀 가벼운 느낌이 들겠지만 레이어는 아래쪽 길이가 유지가 많이 되기 때문에 자, 볼선이나 턱 라인에 이런 느낌의 모발이 더 많이 떨어집니다. 그라는 안 그래요. 그라는 이렇게 넘어가요. 이렇게 붙여지면서. 자, 그래서 요 실루엣까지 질감까지 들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자, 뭐 잘라버리고, 자, 얇게 빠지는, 길게 빠지는 느낌들은 없어 보이는데 기본적으로 45도 라인에서 지금 자, 45도든 자, 60도든 70도든 첫 번째 각도에 맞춰서 모두 다 자, 다운시켜서 각도를 잡으면 됩니다. 결국은 약간 45도 느낌으로 잘라냈지만, 자, 45도 느낌으로 자, 이렇게 잘라냈지만, 자, 내가 질감 자체를 조금 많이 놓고 위쪽에 top 부분에 층을 내서 조금 조금씩 더 느낌 자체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커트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보브에서부터 시작했지만 실루엣은 커트의 실루엣이 나와준다는 거.